여보세요.
안녕.
나 지금 일어났어.
Good morning.
지금, 지금 초록색 팬티 입은 사람이야?
어, 맞아.
나 여기 있어. 아, 누구 쏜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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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로 쏜다, 누가.
됐어, 초대했어.
집안 보초병을 아주 잘 뒀어. 누구야, 저 사람. <laughs> 바로 그냥 보자마자 활부터 겨냥하는데?
아, 그 리스폰 좀 깔아주라 거기.
아, 침대 깔아줘?
어.
우리가 지금 팀이 여덟 명, 일곱 명.
뭐라는 거야 이 미친년이. 죽여야겠다.
<laughs> 오빠.
어?
형, 다 동업자야, 형.
<laughs>
<laughs>
아니.
아, 맞다 맞다.
그러니까 원시인이 되면 안 돼.
<laughs>
사장님 옆집 생겼어요.
어디?
옆집에 집 짓고 있어요.
어디?
우리 옆집 바로 밖에 나가면 보여요.
없는데? 어, 어, 좆됐다.
정면에 있어요.
잠깐만. 어머. 그, 칸나야, 집에 사다리 있는 거 좀 갖다 줄래?
오케이.
나 여기 빠졌거든?
야, 강지야.
어?
스카랩 개 많이 모아옴.
오, 쉣. 잘했구만. 사다리 좀 꺼내서 여기다 던져줘, 칸나야.
이거 가져온 걸 땅에다 버릴까요? 상자에 넣을까요?
아, 상자 상자.
상자에 넣어주세요.
아, 저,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칸나야.
저 주세요.
<laughs> 아니, 사다리 좀 갖다 달라고, 저.
저가 누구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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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넣어주세요.
사다리 좀. 칸나야, 사다리 좀.
사다리?
아이, 아이리 칸나님 맞나요?
네? 아이피 칸나가, 아이피 칸나가 아니고 아이리 칸나인데요.
아이피 칸나가 아니고 아이리 칸나인데요.
<laughs> 살려주세요.
네? 아, 네네네, 아이리.
아이피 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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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사다리 좀 갖다 줘, 사다리.
<laughs> 아, 잠시.
아, 제가 딕션이 좀 별론가요?
밥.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사다리 좀!
어?
사다리!
아니, 아니, 여기다가 던지시면은.
개선하겠습니다.
그 사다리 좀 <laughs> 줘보세요.
주인님, 주인님, 던져주세요.
자,
던져주세요.
사다리!
넣어볼게요.
잠시, 잠시만.
사다리! 사다리 좀 갖다 줘, 누가!
사, 사, 아니, 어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야, 사다리 좀 갖다
어디?
<laughs>
줘!
어디? 어디?
뭐야?
어디 있어요? 어, 저 사람 있어. 이백, 이백에. 사장님 어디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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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사다리, 제발.
여기, 여기 위에랑 아래에 다
<laughs> 칸나님.
네, 네?
그 사다리 있으세요
버려놨습니다.
네, 네, 네.
혹시?
집에 있어요, 집에.
이 층이랑 그
네.
네, 그 사다리 달래요.
여기 아까 그 구덩이에
저기
어디?
버려놨습니다.
사장님이.
<laughs> 나 여기 빠져있어.
사장님 어디 있어요?
집에 있어요.
집에 빠졌어, 여기에.
아, 오케이.
사다리 좀 던져줄래?
살고 싶나? 살고 싶나?
<laughs> 제발 살고 싶어요. 살려주세요, 제발. <laughs> 살려주세요, 제발.
애교 한번 할까요? 한번 할까요?
저 킬 치면 우리 팀 너무 손해 당할 텐데 괜찮나요?
에.
우리 이 디스코드 방 아니에요?
네, 맞아요. 거기에 비밀번호 이렇게 있거든요? 그거 한번 적어보세요.
슉슉슉슉.
나은님! <laughs> 아까 죄송했어요.
와, 진짜 너무하다. 박정훈 씨.
나은님 죄송해요. 저희 집에 괴물이 살아요.
네. 아니, 아니 먹을 거를 주는데도 보자마자 바로 사륙을 해버리네.
저희 팀 만나지 마세요. 저, 저는 나은님 안 죽이겠지만 저희 팀은 그, 그, 그만 하, 그, 아, 아, 하지 말죠? 라고 얘기해도 그냥 죽여요.
<laughs> 최대한 피해 다녀보겠습니다.
네. 어쩌다.
나중에 레이드 저희 집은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럼요.
강, 강진님은 그렇다 할지언정 팀원분들이 동의할. 근데 왜 제 눈을 못 봐주시는 거예요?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돌이 없어가지고 집 주변에.
강진님 왜?
아니, 집 주변에 돌이 없어서.
<laughs> 아, 아, 인정, 인정. 저희 돌캐러 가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만나면 싸우지 맙시다, 저희.
강진님, 그건 제가 부탁드릴 것 같은데.
네. 저, 저희, 저희 팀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안 그래요.
<laughs> 오케이.
아시겠죠?
어?
조심해라.
어, 뭐야? 야, 감블러.
먹을 거 있냐?
팀이야. 먹을 거 있다. 넌 뭐냐?
안녕하세요.
네, 어디 가서 죽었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써?
혹시 기타 연주 제대로 된 거 하나 가능하신가요?
어?
기타 들고 계시길래.
칸나님이 또 노래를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어, 그래요? 코보 카나에로?
<laughs> 코보 카나에르.
<laughs>
하하하하.
어, 칸나님 혹시 한곡 가능하십니까? 저희 열심히 벌어왔는데.
아, 그, 그럴까요?
어, 보여주시나요 진짜?
어, 보여주시면은 좋죠.
보여줘!
어?
예.
보여줘! 보여줘!
좋은데요?
들어가자.
야, 저 앞에 사람 잡을게.
저거면 피닉스박님 올 때까지 손톱 좀 깎을게요.
<laughs>
어?
네?
아니, 혹시, 어, 혹시 기타를 다루시나요?
손톱이요?
어, 네.
아, 실제 기타예요?
네.
어, 아니 파카님 질 수 없잖아요.
아니, 아니, 잠깐만요.
이거는, 이거는 못 지지. 한번 해야지. 어.
우리의 연주를 들어본 다음에 서로 투표를 해보죠. 누구의 연주가 훌륭했는지.
아, 좋습니다.
연주 배틀 한번 가죠.
약간 말할 수 없는 비밀 쓰리처럼, 아, 투처럼 보고.
잠깐만, 나는, 잠깐만 조율 좀 하고 올게요, 그러면.
파카님 안 친, 안 친 지 얼마 정도 됐어요?
이 년?
<laughs>
<laughs>
먼지도 좀 털어야 돼, 잠깐만.
너 너무 비좁다. 난 좀 넓은 곳에서 들을래.
<laughs> 진짜 비타 소리 들어.
야, 장난 아니네. 어.
아니, 저거는 진짜 전자기타 아니야, <laughs> 진짜.
어, 뭐 깜짝이야. <laughs> 기타 줄 끊어준 거 아니야?
아니.
기대가 되는구만 아주.
그쵸. 아이돌 팀의 묘미죠, 이게.
아, 아이돌이신가요?
예, 현직 아이돌입니다, 그분.
진짜요?
제가 나중에 콘서트 하면 초대해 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해주셔야 돼요.
저도요. 저도 꼭 해주세요.
네.
시작할까요?
잠깐만요. 제가 먼저 그러면은 흥을 띄울게요.
오케이, 그러면
네.
오케이.
파카님부터.
네,
선생님 뭐 할
자,
좋습니다.
거예요?
저는 자전거를 탄 풍경 너에게 난 나에게는 하겠습니다.
캬!
아!
빠르게 가겠습니다. 시속으로다가.
아, 진짜 너무 좋아.
어, 좋은데 진짜로?
어.
캬!
감사합니다.
아, 브라보, 브라보.
아리가또.
브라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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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근데
파카님,
네?
스텔라이브 들어오실래요?
네, 그, 네, 그게, 그게 뭐예요?
저희 아이돌 소속사예요. 들어오실래요?
<laughs> 혹시,
<laughs> 어, 재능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혹시 남캐도 되나요?
아, 죄송해요. 아직 안 받아요.
아, 까비.
바꾸면 되지. 불가능이 어딨어, 버추얼에.
아, 들리시나요?
오!
오,
오!
들려, 들려.
어,
어, 이게
네, 들려요.
뭐야?
프로구나.
뭐야 이거?
좋습니다.
전문적이야.
오?
이거 진짜 프로인데?
ただ朝待っていた何もせず僕は一人ベッドの上で一杯のスープを飲みながらテレビの前でまた同じようなニュースを見ながらまたいつもの平和を待ってたんだ。一つだけ一つだけ一つだけ一つだけ僕がここにいる証明を僕にしか僕にしか僕にしか僕にしかできないことの証明を君だって同じだって誰だって待ってるって僕だってそれが何かわからないからだってんだろう。
정환자. 야!
와,
야!
와, 브라보.
어.
너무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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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프로의 레벨이구나. 어?
진짜 레전드였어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아, 콘서트, 북서 콘서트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정하기 싫지만 진땀패 인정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공호 한 장 차이였던 걸로.
네, 정환장 차이로 할게요.
박하님.
어, 진짜.
나중, 나중에 혹시 그 또 이런 거 하면은 불러주셔야 돼요. 러스트 게임보다 이게 더 듣고 싶어. 계속 노래하는 거. 아, 진짜 음색이 너무 레전드였어.
선생님. 나도 그래가지고 원래 이분 가둬놓고 노래만 시키려고 그랬어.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 불러가지고.
그니까.
아, 칸나님도 일본인이라 쉬운 한국어 써야 돼요?
그러면은
아, 그래요?
아, 저는 용궁 사람이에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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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용용, 아.
용궁 사람이요? 용궁 사람?
아, 알겠습니다.
<laughs> 파, 파카님.
네?
바, 반갑구리? 아, 아, 또 실수했다.
아, 네.
아니 파카님 반갑구리 해야죠 바로.
<laughs> 아, 잠깐만요.
<laughs>
아, 아, 제가, 어,
개웃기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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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인사해주세요.
다시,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 그러면
쉽지 않은 거 알지만.
반갑 꾸릉네? <laughs>
아니, 그게 뭐야. 아니, 이상해. 뭐야.
어? 아, 깜짝이야. 다시, 다시 한번 그럼 하면 되나요?
네네네네네네.
파카님!
어, 뭐야, 나한테 활쏘, 활쏘, 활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나 죽는다.
어? 아, 파카님 반갑구리!
야, 야, 야.
방아꾸리, 방아꾸리!
야, 오라고.
잠깐만요. 어디가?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니, 미친 것 같아.
야, 오라고. 반갑 딱구리. 빨리. 야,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너, 나도 어디?
좀 멀어, 좀 멀어, 잠깐만.
두 대, 두 대.
간다구리.
야, 나 맞았어. 반갑 딱구리 빨리. 씨발.
죽었어요?
뭐야, 이거는.
뭐야? 어딨어? 한 대 남았는데?
에너지 몇- 에너지 몇이에요? 아 얘예요?
아니, 아, 이 새끼 한 대 남았어. 어딨어? 어? 나한테 날렸어, 화살. 어딨어? 찾아봐.
아니, 미친 것 같아, 진짜.
지금 찾고 있어, 찾고 있어.
아, 빨리 찾아!
많이 무섭다.
잡아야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잡았어?
사장님이 이렇게 우는 거 처음이네.
아니, 아직, 아직.
<laughs> 아니, 개웃기잖아.
야, 조져 이거.
아니, 머리에 <laughs> 어떤 게 들어있을까 정말 궁금하긴 하네.
저 열 개만 주실래요?
너 누구니?
나 종호.
나 종우 이러면
네.
어.
저는 용궁 사람입니다.
아, 개웃.
이십사 개.
파카님 용궁 사람이면 저는 황녀인데 그럼 제 하인이네요?
네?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아,
잠깐만요.
그냥 육지 사람으로 하죠.
육지 사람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오케이.
어, 총알이다.
<laughs>
그 컴퓨터로 하는 거더라고요.
어머 어머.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와, 저 사람 무빙 좋다.
아!
야, 한 대 맞췄어.
와, 이걸 맞춰?
나도.
야!
예, 맞췄음.
선생님?
너 다!
위에 계신 분이 맞춘 듯? 강, 강지님이 썬 거네.
아, 맞아요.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저 안 올게요. 제, 제가 살려주십시오.
어, 손도끼 고맙습니다.
진짜. 아 미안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자.
뭐야 이거는.
밖에 누구 왔다.
왔다고? 뭐야 그러면.
어, 이거 여기 밖에 있는 사람 거 가라. 이거 뭐 많다.
아니, 안녕하세요 했는데 바로 화살이 한 발 박힌다라?
와, 이거 뭐? 나이스 나이스.
이게 옳게 된 사회일까?
근데 남자 목소리에는 원래 가차 없어야 돼요.
맞아.
아,
좀 아리따운 여성 목소리면은 이제 한번 그 심사숙고 해보고.
아니 근데
그치, 고려를 그때 해보는 거지.
그쵸 그쵸.
음, 이걸 쏴야 돼
오케이.
그렇구나.
하나 배웠습니다.
말아야 돼 이러고.
오케이, 가시지.
가시지 가시지.
그렇지.
조져 버리시지.
그렇지.
따라오시지.
뭉치시지. 뭉치시지.
Let's go let's go.
이거 물 어떻게 먹어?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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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저 앞, 저 위에 뭐야? 야, 저거 뭐냐? 왜 이렇게 뭐 뭔가 지어놨냐 탑을?
어, 뭐야?
어 뭐야? 태양광 발전소를 짓고 있는데?
레이드 타워 아니야?
놔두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저거 저거 그거
죽여버리죠?
테트리스 하고 있냐?
죽여버리시지.
저거 그거라던데 육수집이라던데요?
육수집?
응?
육수집이 뭐예요?
유니 육수?
아, 아, 그 사심충?
아, 팬!
음.
팬이에요.
뭐죠?
근데 칸나님 아까 기타랑 노래를 들어보니까 저게 왜 저러는지 이해가 돼요 진짜.
인정합니다. 광고판 있잖아요, 도파님 알죠?
와, 진짜 고인물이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저거?
혹시 다음
아, 이건 잘해요, 그런 거. <laughs>
그 탭 눌러서 팀 초대 받으시면 되거든요.
이제 우리의 일원이 된 거야, 그러면.
음식 없어.
음식 그 떨어졌어.
아, 음, 오케이, 오케이.
맛있게 드실 수 있게 마법 줄게요.
아, 예.
아, 아직 먹지 마, 먹, 먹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오이시쿠나.
<laughs>
한 번 더 갈게요.
아, 잠깐만.
먹었어요, 랄로님?
하나, 둘, 셋.
마법, 마법 바꿔 먹어야지.
하나, 둘, 셋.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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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메이드
아니, 돼지고기에 마법을
썩은 거 아니야?
카페인데?
걸어준다잖아.
아니, 먹을 거 있어요. 아직 못 먹었죠? 괜찮죠? 오이시쿠나 레.
이거, 이거 약간 신고식이야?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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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침낭에 들어가라고.
라고 해도 돼? 니꼬라도 해도 돼?
아,
이즈마 아루.
윤희야, 윤희야, 윤희야.
잠깐만. 아,
약간, 약간 신고식 같은 거에.
아, 아니, 그, 어, 그래.
약간 이제 그냥 생일빵 그런 거.
그니까,
그냥 드세요.
시다.
그냥 드세요.
도 선생님.
됐어요.
그냥 이제 가면 되나?
오, 잠깐만, 잠깐만.
눈이 삐질게.
오케이.
상관없어, 니마.
괜찮은 거 없어, 니마.
여보세요?
여긴
아직 바르지 않아요.
강지야, 그
공동이야, 공동.
아, 오케이,
근데
총알 찍어줄 수 있어?
오케이.
아니,
그게 이제 좀 서운한 부분이 그거야. 내가 이렇게 많이 들고 왔는데 그거를 그냥 이렇게 창고에 <laughs> 넣어두고 이거를 아무도 아무도 몰라주고.
그, 그, 서운하다는 건 아닌데. 음,
아니, 도선생님 진짜 너무 잘 모으고 있어. 내가 너무 편해.
아니 아니 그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 그
음.
저는요?
처음 하는 사람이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 이거를 설명하고 있었어요,
아.
음, 그럴 수 있다.
강지 씨.
음.
저는 뭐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안 돼, 강쌤 나는 칭찬받고 싶어. 내가 가져온 재료를 직접 뿌려주면서. 다들 비켜, 내 차례야.
오케이, 오케이. 파, 아, 파카님도 너무 잘하고 계시죠?
저는요? 감사합니다.
나이스.
랄로님.
내가 넣은 거 모르잖아, 그럼.
잠시만요.
네.
아니, 니마, 그거를 따지면 안 돼.
아니, 그렇긴 한데. 근데 이거는 곧 망해, 이런 식이면, 어?
아하, 아하.
이런, 어? 체제는 지속될 수가 없는 모델이다.
일단 그러면은 밤에는 좀 있어야겠다. 나 총알 구워질 동안.
아니, 닉스마님 총을 쓸, 총, 총이 있어요?
밤에,
네.
아, 닉스방이냐.
아니, 벌써 그 정도 문명을?
저희
아니, 집에 총 만들어놨거든. 한, 한, 한 대 더 있어요.
다 있어요.
아
실력 순으로 가져가죠. 닉스방님, 도원새님 가져가면 그 다음 제가 가져갈게요.
아니 이렇게 하자. 일단 닉스방님은 들어. 닉스방님은 들고 확쌤이랑 랄쌤이랑 둘이 황야에서 활싸움으로 그 서열 정리로 이기는 사람이
예.
<laughs>
들죠?
오케이.
옛날에 배그할 때 생각나네.
알았다. 이 정도다. 잘 들리시지?
아, 너무, 아, 너무, 너무 커, 너무 커!
어, 뭐야.
윤희야, 목소리 너무 커!
죄송합니다.
나 일 퍼센트로 줄였는데도 옆에서 천둥이 치는 것 같아.
일단. 아, 줄여, 줄여!
아니, 그거?
웃지 말고 줄여!
칠십오 퍼센트 어때요? 지금 딱 좋아요.
좋습니다. 딱 좋아요.
괜찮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나만 안 괜찮나?
失礼しました.
아, 시츠레시 마시타야?
아, 내 문, 내 문제인가 보네.
스미마생 아님?
내가 하나 알려줄게.
すみません도 맞는데.
일본어로 도조 하면은 그냥 만능어임.
어. 도조?
도조?
어.
도조?
도조가 뭔데?
도조가 뭐야?
도조가 그냥 만능.
아, 나는 그걸로 아는데, 아노.
도조.
아, あの는 뭔가 아싸가 쓰는 거예요. あの.
아, 그래요? 아. 그럼 맞네. 잘 배웠네.
あの.
あの,私, あの. 아,
우린 あの가 맞아. 어.
우린 あの가 맞아.
우린 あの 해.
아, あの 잘 어울리세요.
어, 그래요. 예.
네.
저는 あの, 아, 아니. 춘향님! 오늘 모자 너무 귀엽네요. 토끼네요. <laughs> 아, 아, 마이크 끄고 얘기하고 있었다. 끄고 얘기하고 있었다. 아, 아.
난 눈, 눈빛으로만 말하는 줄?
진짜 춘향님 안 추우세요? 수영복 입고 계시는데. 계시는데.
물가에 집 지었길래 수영복 바로 입어버렸죠. 물놀이도 하죠.
아, 좋아요. 좋아요. 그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깊숙한 곳, 깊숙, 깊숙한 곳에 던져버리고 <laughs> 수면 위로 못 올라오게 할까요?
왜 나를 죽이려고 해, 칸나야?
강지가 듣고 있는 거 아니야? 덜덜덜덜.
아니 밤 밤에 좀 우리끼리 뭐 안에서 뭐 어? 약간 그런 거 없나?
우리끼리 안에서 어, 기타 연주는 있음.
술 한잔. 해줘.
아, 노래 듣고 싶다.
조금 그런데?
아, 잠깐만, 유니님도 아이돌 아니에요?
저 애기입니다.
아.
그 노래 한 곡 부를까요, 우리?
네?
오호.
노래 한 곡 부를까요?
저 진짜 주크박스인 건가요?
아, 제가 속마음 해석할게요, 그러면.
아니, 우리 새 가족도 생겼는데.
아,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그 시, 신고식으로 노래 하나 불러줄까요?
새로 왔는데 그 제가 아니고 랄로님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랄로
<laughs> 뭐 불러드릴까요?
아직 밤이에요.
추천곡 한번 받아보시죠.
어?
그러면은 어, 샤이니의 Stand By Me 되나요?
뭔, 뭔, 어? 김장훈 됩니까?
<laughs>
모를 것 같은데.
김장훈 고속도로 로망스 됩니까?
어, 좋다. 고속도로 로망스 좋다.
아니, 그 노래를 알 수 있나?
혹시 그러면 그거 되나요? 그 애니메 노래 중에 세노로 시작하는 거.
아,
세노?
세노? 뭔지 모르지만 세노?
손 남자 따따.
야.
예, 예, 그거.
예. 오, 네네, 그거.
오, 좋아요.
역시 네이티브구나.
따다다다다.
進化するよもっともっと。
그쵸?
캬.
아.
나와 있네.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らっしゃいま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잠깐만, 뭐야?
네.
아니, 어째서 그 도시태 왜 때린 거죠? 아이리 칸나님?
어, 치, 친해지고 싶어서.
아, 아.
그럼 서로 원펀치 한번 가자.
원펀치 한번 갑시다. 원펀치 한번 갑시다.
혹시 일본에 니혼에도 원펀치 문화가 어 있네 있네 있네.
있네.
잠깐만.
그래.
예, 그럼 저는
이, 인생 뭘 별거
일로 와.
아, 총으로.
없네.
오케이.
아니, 저는 좀.
오.